자, 저번까지의 이야기. 어, 신수를 해봐야겠다. <laughs> 일단 여기 왔던 이유가 그거거든요. 앨범 기억 찾으려고 왔던 건데 여기를 일단 가야 되는데 어, 어딜까 여기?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자. <laughs> 뭐, 몰라요. 그냥 가면 나오겠지. 저거 그거 아니냐? 대요정의 샘 아니야 저거? <laughs> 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저기 가고 싶다. 누구, 누구십니까? 어, 내 이야기를 들어줘. 어, 설마 돈을 내라는 겁니까? 백, 백 루피? 아! 백 루피가 없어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돈이 없어요. 돈을 갈구한다고? 사이비 아니냐? 어? 여긴가? 잠깐만. 어? 느낌이 딱 기억의 장소인데 여기? 어, 어 맞는 것 같아. 그지? 맞아 맞아 맞아. 오, 여기다 여기다. 야, 기억할게. 아, 처음에 연구할 땐가봐요.
やはり反応しない。どうすればこの中に入ることが。
오, 링크 왔다. 왜 왜 왜 왜, 뭐야?
今日は付き添わなくてよいと伝えたはずです。
에?
いくら国王の命令であっても、当の私が護衛など必要ないと言っているのです。
<laughs> 젤다 왜 이래?
城に戻り、父にそう伝えてください。
아, 처음엔 되게 까칠했네. 또 한 소리 듣겠는데 이거. 어.
ついてこないでください。
아니 근데 그렇게 말하면 계속 쫓아가고 싶은걸. <laughs> 이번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어, 뒤에서 뭐가 쫓아오는데요? 기분 탓입니다. 쾅쾅고로. 힘겨루기 쾅쾅 골프를 해볼래? <laughs> 이게 뭐죠? 이거 골프야 이거? 이걸로 치라고. 간다. 야이! 따 따 따 따 따 타 타! 가라! 바람양호! 홀인원 가자! 아, 아, 코스에서 벗어나면 안 돼? 가라! 아, 이거 벌써 타수가 하나 늘어나면 이거 너무 불리한 거 아니냐? 여기에서 승부를 걸면 되는 것이야! 타! 그렇지! 어, 나이스지! 이 정도면 양호! 세상 안 구하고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 아, 몰라요. 젤다 잘 지내겠지. 쾅쾅 골프 해야 된다고. 어? <laughs> 지금 공주가 중요한 게 아니야. 쾅쾅 골프 해야 된다고 지금. 한 세 대 정도? 왜 올라가야 되니까. 아! 어! 제발. 아, nice. Nice shot. 오! 아, 이십 루피 그냥 주네. 아, 아, 좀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하자. 이번 한 번만 하면 내가 돈 많이 벌 수 있다니까. 여보, 이거 한 번만 믿어줘. 이거 내가 이번에 돈 많이 벌어올게.
안전싸게. 하지만 너무 안전하진 않게 도박수도 넣어버리는 거지. 딱! 그렇지. 가자! 빵! 아, 아, 괜히 무슨 도박수 두 개 따고 했다가 그냥 뭐 저거 저거 뭐야 저거. 오케이, nice nice nice. 하나 둘 셋. 아니야, 네 대? 네 대, 네 대. 안전하게 네 대. 통! Nice! Nice! Nice. 오, 오십 루피 나이스. 어, 한 번만 더? 그, 내가 이번에 돈 많이 벌어올게. 처음에는 이 사막이 되게 재밌었거든요. 근데 사막밖에 없으니까 재미가 없어요. <laughs> 사막, 늑대, 여우. 사막, 늑대, 여우. 얘네밖에 없어 지금. 뭐야? 신전인가? 어, 옛날에 왕눈에서 왔었는데 여기 잠깐만. 어, 어, 기억이. 어, 잠깐만. 예전의 기억이, 아니 미래의 기억이. 잊혀진 신전. 음흠. 잠깐만, 왜 이렇게 가디언들이 많지? 이거 몇, 몇 명 한 마리 막 일어나는 거. 홀리 쉣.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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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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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아, 패링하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차! 들어와. 한 번 패링하면 부서지는데? 일로 와. <laughs> 야, 한 번 패링하면 부서진다고? 들어오세요. 자, 침착하게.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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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laughs> 방패가 없어졌다. <laughs> 방패가 없으면 못 잡는데요? 템이나 파밍하면서 그냥 도망갈까? 아, 나 이렇게 도망가면 뭘 할 수 있는데. 아니, 여기도 있네! <laughs> 몇 마리가 있는 거냐고 대체! 이 끝에는 사당이 있군요? 아니, 어쩐지 댓글에서 많이 가라고 하더라. 그냥 믿으면 안 돼요. 어, 이건 그냥 가는 곳이네. 어, 나이스. 좋아. 화염의 대검 뭐야? 응? 아니 이거 이 완전 쌈뽕한데요? 왕눈은 솔직히 무기가 진짜 끄지 같거든요? 야숨은 무기가 왜 이렇게 다 멋있냐? <laughs> 아유, 저 제가 왔습니다 인파님. 뭐, 뭐야? 오, 영걸의 옷. 아, <laughs> 이게 영걸의 옷이야? 오호, 니발의 힘을 손에 얻, 얻었구나. 남은 신수는 나보리스, 루타, 루다니아. 어, 아, <laughs> 위치를 알려주네? 난 그것도 모르고 그냥 가서 갖고 왔어? 완전 쌈뽕한데요? 그래, 저기 가보자, 시코타워. 저것도 뭔가 더럽게 생겼다. 저 불길한 모닥불은 뭘까? 저렇게 대놓고 나 여기 있어요 알려주는 거는 보통 좋은 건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스탑! 아군이 아닌 것 같은 귀를 발견했습니다. <laughs> 뭐야? 더러운 녀석들이었군요. 빵! <laughs> 나이스. 들어와, 이 더러운 놈들. 폭탄 빵! 원래 좁은 곳에서 상대한다. 많은 적들은. 이 자식 손자 병법을 배우지 않았구나? 좁은 골목을 사용해서 다수를 공격한다. 저기 왜 조라족이 있죠? <laughs> 아니 뭐, 얘 뭐야? 깍! 거기 당신! 깍! 하일리아인이다, 하일리아인! 하일리아인이 아닙니다. 아, 아 아니 뭐가 아니야? 시드 왕자님한테 가달라고? 시드? 잠깐만, 시드? 시드를 만나러 가봅시다. 아니 어쩌다 조라족 와버렸네. 아, 기억난다, 기억난다. 옛날에 여기 막 도끼로 덮여 있었는데. 저는 그냥 상자입니다. 아! <laughs> 저것도 뭔가 더럽게 생겼다. 다리가 어디 있다는 거야 근데? 몰라. <laughs> 몰라. 시커타워부터 가. 아, 좋아. 야, 이거 리발이 진짜 좋긴 하네. 아, 뭐, 뭐지? 뭐, 뭐, 뭐야, 뭐에 맞은 거지? 저는 그냥 상자입니다. 아! 네. 어, 뭐야, 뭐야. 어, 사람이 있었잖아. 여기에 시드가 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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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드다, 시드. 야, 이거 얼마만이야. 근데 또 기빨리겠다, 이 자식. <laughs> 야, 야, 시드, 조라의 왕자.
君はハイリア人だろ。こっちに来て話を聞いてくれないか。
아, 얘는 근데 얘 옛날에도 이렇게 부담스러웠구나. 지금 조라의 말은 바루타로 인해서 존속의 위기에 처해 있다. 어, 절벽은 젖어 있어서 오를 수 없지만 쭉 가면 나온다. 음. <laughs> 뭐 일단 힘내 이러고 있네 지금. 완전 쌈뽕한데요? 조라의 마을까지 가달라고? 근데 비가 내린다고 지금? 어... 매우 귀찮구만. <laughs> 매우, 매우 귀찮군. 오케이, 일단은 이 부에서 다시 옵시다.